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풀무원에서 나온 컵안에 맛있는 두부 한 끼라는 어, 베이컨 김치 연두부라는 제품입니다. 일 인분이고요. 전자레인지에다 이 분 십 초 돌리시면 되는데 배추김치와 베이컨은 영 점 팔 퍼센트밖에 없어. 자, 백구십일 그램에 백십오, 줄넘기 십 분 정도. 그래서 칼로리는 되게 가볍게 되어 있고요. 연두부 하나, 요리 토핑 하나, 어, 참치와 고명 하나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간편하게 즐기는데 뭐 넣고, 어, 들어서 이렇게 돌려 된다고 되어 있고, 자, 이쪽에 보시면 뭐 가공 두부 제품인데요. 자, 전자레인지 조리하시는 방법은 뭐, 어, 연두부를 꺼내 용기에 담고 베이컨, 김치, 요리 토핑을 덮은 후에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돌리시에 참깨와 고명을 나중에 뿌려서 먹으면 된다고 되어 있네요. 당류는 사 그램 정도, 나트륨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, 뭐 비타민 그런 것도 들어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어떤 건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한 이천 원대 가격에, 어, 편의점이나 마트는 좀 더 비싸겠죠. 자, 이렇게 신선한 연두부 하나 들어가 있고요. 풀무원 거고요. 자, 요거 고명은 이따 먹어주면 된다고 되어 있고, 자, 연두부랑, 자, 요거를 스바 물도 부어줘야 되나? 어, 덮지 않은 채 용기에 담고, 어, 덮지 않은 채 던지, 어, 이거 뭐 따로 넣는 거 없고 그냥 요거만 넣어주면 되나 보네요. 연두부, 자, 제가 좋아하는 연두부입니다. 자, 순두부, 연두부, 자, 아주 좋아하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베이컨 김치 요리 토핑 딱 돼 있는데, 자, 열었어. 자, 나와주세요, 김치들아. 자, 베이컨은 들어가 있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, 자, 꾹꾹 짜서, 자, 전자레인지에 돌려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먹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자, 연두부 한번 먹어볼까요? 음, 부드럽고 좋고, 김치랑 요거랑, 자, 물론 다 조리다가 되어 있는 상태니까 그냥 먹어도 되긴 하는데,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, 음, 이 분 정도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부를 좀 으깨서 넣었는데 간을 잘 배라고 했더니 이거 거의 뭐 순두부찌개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됐는데요. 자, 여기다가 우선 한번 그냥 먹어보고 고명도 한번 넣어서 먹어봅시다. 자, 순두부찌개도 좋죠. 음. 아, 간간한데 뭐 이렇게 짜진 않고요. 자, 여기다가 고명을 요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다가 계란도 같이 넣고 돌렸으면 다 좋았을 텐데, 순두부찌개들, 어, 이렇게 가게에서 드셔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거기 딱 계란 노른, 저, 팍팍, 보글보글보글 끓는데 노른자 딱 하나 더 넣어가지고 살짝 익어서 노른자 풀어서 드시면 딱 좋기도 한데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두부김치 그, 그, 뭐야, 음. 진짜 뭐 순두부찌개 맛인데요? <laughs> 자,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두부를 안 부셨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한데, 이렇게 작은 버섯도 들어가 있고요. 음. 그런 느낌으로 그냥 뜨뜻하게 드셔도 좋을 것 같고, 물론 요걸로 이제 두부 함께 이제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드셔도 되긴 하겠지만, 그 여기다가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란 하나 넣고 밥도 좀 넣고 <laughs> 햇반 하나는 좀 그렇고 한 반 정도? 양은 얼마 안 되죠? 네, 양은 얼마 안 되고 몇 숟갈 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, 베이컨은 들어있는지 어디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고요. 네, 그냥 김치랑 두부만 거기다 아까 그 고명는 맛 그거 나는데 그냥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밥 비벼 먹으면 딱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이 제품의 취지는 음, 요걸로 두부 한 끼 해든지 뭐 다이어트 식품, 포만감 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뭐 또 사 먹기는 좀 그렇긴 하겠지만 먹을만은 하네요. 그런 제품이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